안녕하세요. 동부케어 동탄점 박주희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수행일지는 제가 맡은 영역은 업무 수행일지인데요. 수행일지는 방문요양센터의 가장 중요한 업무 중 하나입니다. 처음 수행을 갔을 때 어르신과 무슨 대화를 나누고 어떤 걸 확인해야 될지 되게 막막했던 기억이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시간에 업무 수행일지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서 내가 작성했던 수행일지랑 같은 점이 무엇이고 다른 점이 무엇인지 비교하면서 들으시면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방문 상담 과정, 그리고 업무 수행일지 작성 기준, 사례 1, 2가 있고요. 그리고 수행일지 수행의 후속 처리, 마지막으로 마무리가 있습니다. 방문 상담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월 수급자의 가정으로 방문을 해서 수급자 또는 보호자와 상담을 실시합니다. 관찰과 상담을 토대로 수행일지를 작성합니다. 여기에서 수급자 15인 미만으로 사회복지사 가산을 받지 않는 센터는 상담일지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상담에서 문제점과 요구사항이 있을 시에는 조치를 취해서 상담 결과에 반영합니다. 모든 수급자 대상으로 연 1회 이상 상담 결과 반영이 있어야 합니다. 급여가 변경될 경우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재수립해야 하고 요양보호사가 상태 변화 기록지에 변화된 내용을 기록해야 합니다. 반영은 30일 이내로 하도록 합니다. 업무 수행일지 작성 기준인데요. 네, 업무 수행일지는 정기적으로 방문 상담을 실시하고 수급자 상태를 관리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모든 수급자와 매월 방문 상담을 실시하고 현재 상태랑 욕구, 건의사항을 파악해서 급여에 적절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인지 프로그램 제공 계획은 프로그램 관리자만 작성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공란은 해당 없음으로 기록해서 누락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시합니다. 수행일지는 롱텀에 입력한 급여 제공 계획서와 연관성이 있도록 작성합니다. 그리고 수급자 상태를 매달 동일하게 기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 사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어르신은 73세 남자 어르신이고 3등급입니다. 질병으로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횡단성 척수염, 우울증을 앓고 계시고요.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등산을 다니며 잘 지내셨다가 2월에 이제 대소변에 어려움을 느꼈고 3월에 쓰러져서 입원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하반신이 마비돼가지고 지금 우울증과 좌절감이 아주 심한 상태이십니다. 동거 가족은 없으시고 주변과도 좀 단절된 상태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상태입니다. 어르신의 업무 수행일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욕구사정에 7가지 항목이 있는데 현재 상태를 확인한 내용 위주로 기록을 해주면 됩니다. 신체 상태는 상의는 스스로 갈아입으나 하의는 전적인 도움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목욕에 부분적인 도움이 필요하고 체위 변경, 옮겨앉기는 조금씩 요령이 생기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질병은 하반신 마비로 휠체어에 장시간 앉아있기 때문에 꼬리뼈에 욕창이 생긴 것을 확인하였고요. 피부가 벗겨져서 2단계에 접어든 상태였습니다. 인지는 1시간 전에 한 말을 기억 못하는 것으로 보아 단기 기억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고 점점 감정 기복이 크고 죽을까 말까 매일 고민 중이라고 말씀하셔서 우울 증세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의사소통이나 영양상태, 가족 및 환경에는 특별한 변화가 없었습니다. 총평은 위의 내용을 요약해서 적고 어르신의 총평인데요. 방문 요양은 오후 시간으로 원하시고 청소, 세탁 등 가사일에 도움이 필요하며 신체 활동 지원을 받고 싶어 합니다. 휠체어 도움을 받아서 산책을 하고 싶다고 하셨고 욕창이 있어서 욕창 관리가 시급하다는 것을 기록하였습니다. 수행일지는 급여제공계획서와 연관성을 두어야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목표에는 오른쪽에 보시면 급여 제공 계획서의 목표를 그대로 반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낙상을 예방하고 청결 상태를 유지합니다. 사회적 고립감과 우울감을 감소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필요급여 내용은 오른쪽 급여 제공 계획서에 장기 요양 필요 영역을 반영해서 기록하였습니다. 신체활동 지원, 욕창 관리, 위험 요소 최소화, 정서 지원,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그리고 제공 방법은 급여 제공 계획서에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을 반영합니다. 잔존 기능 유지를 위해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은 보조만 해드린다. 지지하고 격려한다. 이동 시 휠체어로 옮겨 앉혀드리고 부축한다. 대화를 나눠드린다 등이 있습니다. 이분은 인지활동형 대상자가 아니기 때문에 인지활동 프로그램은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해당이 없으면 공란으로 두지 마시고 해당 없음이라고 기록해 줍니다. 다음 보호자 또는 수급자 상담인데요. 이 상담은 상담 내용과 욕구를 파악하여 기록을 합니다. 만약에 보호자가 없으면 수급자와 상담 내용을 적고 독거의 의사소통이 불가하시다 하면은 요양보호사가 함께 지내면서 관찰한 어르신의 상태나 아니면 사회복지사가 관찰한 내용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게 어르신의 상담은 바닥 생활을 하셔서 바닥에서 휠체어로 올라가 앉으려면 바닥을 몇십 분 동안 기어다니다 겨우 올라가 앉는다고 하신다. 변기에 옮겨 앉을 때에도 변을 묻히고 변실금이 있어 씻으려고 하면 욕실 바닥에 누워서 씻을 수밖에 없다고 하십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 안 되니까 너무 절망적이고 힘들다고 하십니다. 확인 내용은 담당 요양보호사가 급여 제공 계획 필요 내용을 잘 제공하고 있는지 확인하여 기록합니다. 여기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건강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아 스스로 가능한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고 그 외에 도움이 필요한 부분은 도와드린다. 심부름을 다녀오고 청소를 도와드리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조치사항은 수급자의 욕구를 해결하거나 불편함을 개선시키도록 하는 것입니다. 확인 내용과 상담 내용을 토대로 어르신에게 필요한 서비스가 무엇인지, 필요한 급여 내용을 수정할 것이 있는지, 개입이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기록합니다. 조치 후 변화된 어르신 상태에 대해서 담당 요양보호사는 상태변화 기록지에 작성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에 조치사항은 휠체어로 옮겨앉기 수월하도록 전동침대를 알아보도록 한다. 대변 후 뒤처리에 큰 불편함이 있어 변기에 앉아서 세정할 수 있도록 세면대의 호스 연결을 알아보도록 한다라고 적었습니다. 다음 후속 처리입니다. 아까 조치사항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동침대를 이제 연계해서 복지용구 연계해서 설치를 해드렸고요. 다음은 호스를 인터넷으로 구입을 해서 세면대에 직접 연결을 해드려서 변기에 앉아서 바로 손이 닿는 곳에서 이제 호스로 바로 세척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결과를 상태 변화 기록지에 기록을 하셨는데요. 사회복지사가 세면대에 호스를 설치해줘서 어르신이 변기에 앉아서 씻을 수 있어 아주 편리해졌다고 좋아하신다. 전동 침대도 들여놓아 휠체어로 옮겨 앉는 게 수월해졌다고 하신다. 이렇게 잘 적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상담, 조치, 반영이 명확하게 이루어지면 상담 결과 반영에 남겨놓아도 좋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사례입니다. 83세 여자 어르신이고 5등급이십니다. 질병은 고혈압, 허리협착증, 치매, 요실금, 긴박뇨가 있습니다. 어르신은 2018년에 치매 진단을 받고 점점 경계심이 강해졌는데요. 그러다가 대화를 거부하기 시작하셨고 몸 씻기도 거부하시고 지금은 식사를 거부하고 계십니다. 동거인으로는 배우자와 아들 함께 거주하고 계시는데 아들하고만 소통을 하고 계십니다.
5등급의 개인별 장기이용 계획서를 보시면 신체활동 지원, 인지활동, 일상생활 지원 등등 이렇게 있는데요. 신체활동, 개인별 장기이용 계획서에 신체활동 지원이 있어도 인지활동 지원에 일상생활 함께하기의 내용이 포함되기 때문에 신체활동은 따로 계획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인지활동 지원에서 일상생활 함께하기의 시간을 입력하고 인지자극 활동은 60분 이상 시간을 넣어주면 됩니다. 다음은 수행일지입니다. 이 수행일지처럼 저희는 욕구사정 각 항목의 기초평가의 점수를 기록해두고 현재 상태를 기록하면서 호전 여부를 비교하기도 합니다. 이날 확인된 점은 허리 통증으로 복대를 착용하고 계셨고 긴박뇨가 있는데 기저귀를 착용하고 있지 않으셨습니다. 낙상 위험도는 여전히 높은 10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총평을 보시면 치매 증상으로는 세수, 양치질, 몸 씻기를 거부하시고 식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보호자는 어르신이 낯을 많이 가림으로 서비스가 천천히 진행되길 원하셔서 그 내용을 함께 기록해 주었습니다. 다음 수행일지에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급여 제공 계획서의 목표나 필요 영역, 필요 내용을 수행일지에도 반영을 시킵니다. 이 어르신은 이제 5등급이니까 인지를 좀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인지활동 프로그램 제공 계획에서 인지자극 필요 내용은 인지학습 치료를 진행하는데 그 중에서도 어르신이 인지검사를 했을 때 낮은 점수가 나왔던 집중력, 기억력, 지남력을 집중적으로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제공 방법은 달력을 활용하여 날짜 익히기, 워크북 활용하기, 도안 색칠하기 등의 인지학습 활동을 60분 이상 수행하며 난이도는 중으로 수행한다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신체 능력 필요 내용은 신체 활동 지원, 수분 섭취, 영양분 섭취를 기록하였고요. 제공 방법은 신체 활동에 도움이 되는 건강체조, 박수치기, 스트레칭 등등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서술하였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인지자극 활동은 60분 이상 진행을 해야 합니다. 간혹 요양보호사가 오늘 어르신이 힘들다고 하기 싫다고 하셔서 그냥 하다 말았어요 라고 하면은 절대 안 되고요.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조금 더 쉬운 활동에 들어가더라도 무조건 60분은 꼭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호자와 상담을 하였습니다. 몸 씻기를 강하게 거부하셔서 건강에 문제가 생길까봐 걱정이 된다고 하시며 어르신이 주 1회라도 샤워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도움을 요청한 내용을 기록하였습니다.
확인 내용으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식사를 챙겨드리고 약을 복약 도움을 했고, 그리고 건강체조를 거부하셔서 앉아서 박수치기로 대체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시간마다 수분 섭취 도와드렸고요. 지남력 공부, 워크북, 색칠 공부 진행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조치사항은 보호자 상담한 것을 토대로 저희가 조치사항을 만들었는데요. 목욕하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차량 방문 목욕을 연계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비록 수가가 부족해서 방문 요양 횟수가 줄어들지만 어르신의 위생과 건강이 우선이므로 방문 요양을 수가에 맞춰서 주 3회 들어가기로 하였습니다. 여기서 평가 필수사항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여기 파란색으로 보시면 급여 제공자는 꼭 그 시간에 근무자로 기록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만약에 오전, 오후 2명의 요양보호사가 들어가는 경우 수행시간에 근무자로 서명을 받습니다. 방문 일시는 요양시간 중 수행해야 하며 수행시간은 20분 이상 머물러야 합니다. 또한 가족요양은 아침 또는 저녁에 진행되는 경우가 있는데 요양시간을 조정해서라도 요양시간 내에 수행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문 목욕이 들어가는 어르신은 목욕 진행할 때도 수행이 가능합니다. 다만 수행일지에 요양에 대한 코멘트랑 목욕에 대한 코멘트가 함께 기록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온맘터치는 이렇게 방문 장소를 따로 기입하지 않아도 수급자의 집 주소가 저절로 자동으로 입력이 돼요. 그래서 좀 편리합니다. 관리 책임자 성명은 이제 시설장님 이름과 서명이 들어가고, 방문자는 프로그램 관리자인 담당 사회복지사, 그리고 수급자 또는 보호자는 이름과 서명이 필수입니다. 이 어르신의 후속 처리로 개인별 장기이용 계획서 변경 사유서를 작성하였습니다. 30일 이내에 반영을 했고요. 차량 목욕을 연계해서 주 3회 들어가는 걸로 횟수 변경과 그거에 맞는 급여 비용을 계산해서 넣었습니다. 마무리로 수행일지는 현장에서 확인 내용과 조치사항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 조치사항에 따른 급여 제공이 변경될 때 급여 제공 계획을 재수립해야 합니다. 조치사항에 따른 수급자 변화를 상태 변화 기록지에 작성해야 하고, 수행일지 취합 후에 시설장님에게 보고를 합니다. 온맘터치를 사용하면서 좀 유용한 점이 많이 생겼는데요. 수행하기 전에 어르신의 지난달 수행일지나 아니면은 요양선생님이 작성한 상태기록지를 보고 댁으로 들어가면 어떤 변화가 있었고 지난달 조치사항이 잘 유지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상황을 잊지 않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여러 곳을 정신없이 다니다 보면 수행일지가 누락된 적도 있었어요. 근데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수행을 마치고 차에 타서 마저 작성을 하고 이동하면은 좀 업무가 더 수월해지겠죠. 한 가지 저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거는 녹음 기능이 있어서 운전을 하면서 이게 자판을 못 치니까 그냥 거기에다가 제가 상담 내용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거기에 자동으로 녹음이 돼서 글로 변환이 되니까 그것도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저는 수행일지 작성할 때 어르신 건강 상태에 필요한 서비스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수행일지의 중요성도 한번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도 수행일지를 작성하시면서 어르신께 한 번 더 관심을 갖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